응.
여기가 구움백화점이라는 곳인데, 굼, 네.
무슨 백화점? 굼.
근데 여기 저 끝에 저기까지 다 백화점이에요. 이 안에 들어가면 백화점이 여기 엄청 커요.
이야.
Так что смешно.
무슨 백화점이래? 굼백화점?
네.
오케이. Ready go. 네, 얼굴 나오지? 됐지? 안녕하세요. 아, 여긴 러시아 모스크바에 있는 바실리 성당입니다.
<laughs>
여기가 보이는 그 백화점이 바로 구움백화점입니다. 구움백화점. 아름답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레닌의 묘.
묘. 예, 예.
저기 보이는 저 사원이 바실리 성당.
바실리 성당.
저기 신바트 모형 같은.
예, 너무너무 아름답게 지어가지고 저 바실리라는 저 성당을 지은 사람을 다시는 더 이상 저런 건물을 만들지 말라고 눈을 뽑아버렸대요.
세상에나.
<laughs> 이쁘죠? 성당.
예, 바실리 성당. 아름답지 않습니까? 최고입니다. 어쨌든.
어쭈 어쭈 어쭈구리 잘도 났네 잘도 났네. 어떤 사람 잘도 났네. 부러울 게 하나 없네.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. 울어머니 난 아실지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부탁하지 그랬소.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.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게 달렸거늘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.
Hey! <laughs> Oh, very, very good. <laughs> 여기 제 친구들 만났습니다. My name is Jang go. Your name?
Ангелина.
앙길레나. 오, <laughs> your name?
Виктория.
빅소리아나. 아, 예.
Мы находимся в парке имени Горького.
오, 예.
요놈의 사주팔자 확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. 얕보지 마라, 얕보지 마라. 시구멍에 벼뜰 날 있단다.
아름답지 않습니까? 최고입니다. 어쨌든. Oh, very, very good.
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. 울어머니 난 아실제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부탁하지 그랬소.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게 달렸거늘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. 요놈의 사주팔자 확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. 얕보지 마라, 얕보지 마라. 시구멍에 벼뜰 날 있단다.
대박. <laughs>